햇살 좋은 어느 날, 고층 빌딩들이 모여있는 여의도를 찾았습니다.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.
네, 안녕하세요. 염규홍입니다.
절망을 딛고 다시 빛나는 찬란한 인생, 염규홍님을 만납니다. 직장 생활을 하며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던 시절, 육 년 전 암 수술 후 당뇨까지 진단받게 됐는데요.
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 날 성모병원에서 바터 팽대부암이라는 암 수술을 하다가 췌장이 다 변형이 돼서 췌장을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제거하면서 당뇨라는 걸 알았습니다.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, 방사선은 서른일곱 번을 받았고요. 항암 치료는 삼 차까지 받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, 그래서 참 암 투병하랴, 췌장을 다 제거해서 당뇨와 싸우랴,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저에게, 저, 저한테 왔었죠.
담관과 췌관이 합류하면서 십이지장과 만나는 곳인 바터팽대부에 생긴 암. 암 수술에 이은 췌장 제거로 당뇨를 앓게 됐고 당뇨로 인한 합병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.
췌장 이식을 받으러 갔었습니다. 그랬는데 최종 몇 차례 진료 마지막 날 이식 불가 판정을 받-, 받았습니다. 저는 너무너무 많이 수술 받을 때 수혈을 많이 받았고요. 두 번째는 임파선으로 몇 번 몇 번의 암이 침투를 해서 이식 수술을 해줄 수 없다는, 그리고 암 수술한 지 오 년이 안 지났기 때문에 더욱 해줄 수 없다고 불가 판정을 내렸습니다. 모든 삶을 포기할까도 생각 많이 했었습니다. 너무나 고통스러웠고 너무나 힘들었고, 그러면서 그거를 이겨내려고 참 엄청난 운동을 했고 하루에 사만 보 이상 걸었고, 그 운동을 해도 다리가 천근만근, 정말 다리가 움직일 수도 없고 쥐가 나면은 다리가 끊어지는 것 같이 왔었어요.
인슐린 주사에도 혈당은 오백까지 치솟으며 좀처럼 잡히지 않았는데요. 체중은 계속 빠졌고 손발이 저리는 등 합병증 증상도 심해졌습니다.
그러다가 인공췌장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처음에 수술받았던 병원에서는 제가 당뇨가 이형 당뇨였었는데 최수봉 교수님한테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제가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인슐린이 안 나오는 일형 당뇨로 판정을 받고 건강보험공단에 다시 건보에 통보를 했죠. 집에 와서 제가 제일 먹고 싶은 거는 짜장면, 라면 이런 거였는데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혈당은 참 그전에는 그렇게 높던 혈당이 그렇게 먹어도 참 신기할 정도로 거의 많이 다운이 돼서
이 년 전 췌장이식 불가 판정을 받고 인공췌장기 치료를 결정한 염규홍 씨. 인공췌장기 시술 후 치솟던 혈당이 서서히 안정화되면서 현재는 정상 혈당으로 회복됐는데요. 몸과 마음의 활력도 다시 생겼습니다.
몸에 햇빛이 들었다 그럴까요? 환희. 정말 저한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느님이 축복을 주신 거죠. 말하면 살이 찌기 시작했습니다. 두 달 만에 몸무게가 불기 시작하는데 지금 이 년을 됐는데 인공췌장기 다른 지가 제가 지금 육십사 킬로그램가 나갑니다. 저한테는 이루 말할 수 없고 정말 힘이 불끈불끈 뭐 다리에도 팔에도 정말 그렇게 피곤하고 그랬던 게 언제 없어졌는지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. 네. 아침 먹고 운동, 점심 먹고도 삼십 분 운동, 저녁 먹고도 삼십 분 운동. 아주 규칙적인 생활을 지금 이 년 동안 매일 하고 있습니다.
인공췌장기 시술 후 심하게 빠졌던 체중이 정상 체중으로 돌아왔고 늘 피로했던 몸에도 활력이 생겼는데요. 매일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병행하자 암투병과 당뇨로 약해졌던 몸이 다시 건강해졌습니다.
저같이 췌장이 없는 인슐린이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 이런 몸을 갖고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다는 이 생각만 해도 정-, 저는 정말 모든 게 다 감사하고요. 지금 당뇨로 고생하시는 모든 환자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규칙적인 생활과 사시는 그날까지 아픔의 고통 없이 편안히 사시다가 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. 그건 제가 자신합니다.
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암과 당뇨를 극복하고 다시 빛나는 인생. 염규홍 씨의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응원합니다.